지금 우선 이렇게 스윙이랑 데이터를 좀 봤는데 사실 데이터적으로는 굉장히 좋으세요. 지금 다운 블로우로 한 3도 정도로 잘 들어오고 계시고 또 심지어 정타에 굉장히 잘 맞추시고 계시고 백스핀량도 좋으시고 지금 또 보시다시피 공이 계속 잘 맞으셨잖아요.
음. 네.
예, 예. 그래서 이 데이터적으로는 문제는 좀 없고 우리 스윙적으로 좀 오늘 얘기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우선 네.
근데 거리가 확실히 줄은 건데 데이터도 제 욕심에는 안 차는 것 같은데.
아, 이거요? 네. 아, <laughs> 데이터요?
<laughs> 아니에요? 네.
아, 데이터는 사실 오늘 스윙을 좀 고치시면 알아서 따라올 거예요.
네. 좋아져요?
네, 네.
네.
그래서 올바른 스윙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 이유도 조금 더 내가 공을 효율적으로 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예쁜 스윙도 좋지만 오늘 스윙을 좀 교정을 하시면 데이터도 다 따라오실 거예요.
네. 네.
네, 네. 스윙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우선 어드레스만 한번 해보실게요.
기준, 기준이?
네. 자, 아까 공이 다 페이드가 나고 우측으로 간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이 어드레스 자체가 그립부터 우선 확인을 해보면은 굉장히 우측 손바닥이 하늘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열려 있게 돼요.
음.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임팩트가 진행이 되면은 헤드가 완전히 열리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자, 그래서 우측 그립을 살짝만, 지금보다 살짝만 덮어 잡아주시고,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손목이 이렇게 아래로 죽어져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이렇게 뻣뻣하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뻣뻣하게 돼 있으면 우리 관절이 이렇게 쉽게 돌아가지 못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scooping 동작이 나오는 요런 모양이 좀 나오거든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손목을 조금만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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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낮춰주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laughs> 근
네, 요렇게 되면 자, 어드레스 느낌 너무 이상하시죠?
네. 근데 오른쪽 이렇게 갔잖아요.
자, 네, 살짝만, 살짝만.
왼손도 이렇게 보내요?
아니요, 왼손은 그냥 두세요. 네,
그대로 두고
왼손은 그냥 두시고, 자, 그리고 그립 살짝만 놔보실게요.
두고.
옆으로 와보시면은, 자, 저 보세요. Top ball 많이 나시고 우측 많이 가시잖아요. 어드레스 자체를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손목을 너무 세워두셨죠. 자, 여기 이렇게 손목을 세워두게 되면은 나의 가슴이 좀 가슴 쪽으로 이렇게 공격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이렇게 위쪽으로 떠 있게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 때 조금만 더 힘을 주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top ball이 나서 아까 뱀샷 같은 이렇게 낮게 깔려가는 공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래서 그립을 처음에 살짝만 이렇게 닫아주시고 손목을 이렇게 버티고 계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아래쪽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상체는 조금 더 이렇게 가슴 쪽으로 공격적으로 공을 좀 내려칠 수 있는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우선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실게요.
네.
생각보다 되게 손목을 뻣뻣하게 많이 하고 계셨기 때문에 정말 많이 이상한 느낌으로 내려주세요.
예.
우선 한번 해보실게요.
이렇게?
네, 네, 내리신 거죠?
그럼 상체도 내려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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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 옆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 힙이 너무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있어요. 꼬리뼈만 살짝 뒤로 들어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야지 하체 힘을 더 잘 받으실 수 있거든요.
손은 살짝만 더 낮춰주실게요.
네.
자, 그리고 한번 공을 쳐보실 건데 지금 어드레스만 바꿨어요.
우와.
근데 공이 어떻게 맞는지 한번 볼게요. 네, 다시 공 놓고 한번 쳐보실까요? 엄청 이상하실 거예요. 지금 거의 땅이랑 붙어있는 느낌 나실 수도 있어요.
너 너무 이상한데? 아이고. <laughs>
네, 괜찮으세요? 많이 어색하시죠?
이렇게 백스윙도 못 하는데? 이렇게 하고
네, 다시 어드레스, 다시 어드레스. 손목 낮추셨죠?
낮추고.
저희가 아까 이렇게
그쵸. 저 이렇게 했었죠.
손목을 이렇게 펴고 다 상체가 좀 다 일어나 있을 때는 백스윙을 하실 때부터 이렇게 몸이 더 일어나지게 되면서 역피봇으로 살짝 넘어가 있었어요. 네, 몸통이 회전이 되지 못하고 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으로 백스윙이 진행이 되면서 체중이 오히려 왼쪽으로 쏠렸다가 다운스윙 때 또 반대로, 이렇게 뒤로 쓰러지셨잖아요.
네네네네. 음. 음. 네? 또, 예, 맞아.
그렇기 때문에 채가 이렇게 맞고 급격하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아까도 치킨인 동작 나오셨죠?
네네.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되면서 피니시가 넘어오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릎이 이렇게 왼쪽 허벅지에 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나중에 되면은 아까 피니시도 못 잡고 뒤로 확 쓰러지셨잖아요.
이렇게? 예, 막 쓰러지고.
네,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어드레스 때 내 손목이 너무 이렇게 뻣뻣하고 상체가 많이 서 있었기 때문에 백스윙 들 때 이렇게 회전을 도는 것보다 그냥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신 거예요. 자, 그러면 왼쪽으로 이렇게 역피봇이 나왔죠?
음.
그러면 다시 공을 맞춰야 되니까 반대쪽으로 얍 이렇게 해서 떨어지고 나서 손이 진행될 방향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갑자기 공이 확 왼쪽으로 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확 잡아 빼신 거예요.
다시 이렇게 또 피봇이 되고. 음. 네.
그래서 헤드가 열린 채로 깎여 맞으면서 페이드가 나거나 또 이렇게 라이가 안 좋으실 때 더 top ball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다시 또 피니시도 예쁘게 못 잡으시고, 그래서 우선 어드레스를 좀 바꾸신 다음에 백스윙 때 이렇게 역피봇 되는 게 아니라 내 상체가 살짝, 내 왼쪽 어깨가 살짝 우측 쪽으로 돌아가는 느낌으로 좀 해주실 건데 우선 어드레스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네.
네, 자, 여기서 꼬리뼈 살짝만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백스윙 한번 편하게 들어보실까요? 네, 자, 여기서 이런 느낌이 나셔야 돼요.
우와.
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우선 이렇게 되면은 머리 위치가 굉장히 좀 우측으로 이동을 하신 느낌일 거예요.
엉덩이 빼고.
맞으세요?
네네.
네, 다시 다운스윙. 우선 너무 많이 하면은 복잡하실 수 있으니까 우선 지금 첫 번째 어드레스 손 낮추기, 그리고 백스윙 때 네, 왼쪽 어깨가 살짝 우측 쪽으로.
네. 낮추기. 골반 들고.
네, 다시.
이렇게.
네. 자, 골프 살짝 들어주시고 손위치 낮춰주시고 잘하셨어요. 자, 백스윙 때 저 어깨 우측으로. 그렇죠. 이렇게 되면 지금 되게 우측으로 많이 가신 느낌 나야 돼요. 맞으세요?
네네.
네, 다시 한번. 네, 다시. 혼자 한번 빈스윙 해보실까요? 오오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상체가 우측으로 오려고 했기 때문에 골반도 아까보다 훨씬 더 잘 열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아니라 더 이렇게 숙여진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네네.
정면 한번 봐보시겠어요? 저 화면. 그쵸? 골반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돌고 다시 어드레스.
네. 그 무게도 여기에 실리는 거예요?
네네.
오.
안쪽으로. 허벅지 안쪽으로.
네.
그대로 계세요. 네, 골프 살짝 말려주고. 네, 자, 백스윙. 그쵸? 네. 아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쏟아져 있으셨는데 지금은 체중 이동도 잘 되고, 네, 네, 네.
좀 오른쪽으로 가게.
가슴도 더 땅을 보면서 스윙 되고 있으신 거예요. 다시 어드레스. 네, 한 번만 더 해보시고 공 쳐보실게요.
네. 골반 열고.
그쵸? 네, 다시 또 이제 공 놓고 한번 쳐보실까요? 스윙 해보실까요? 네. 어드레스도 바꾸고 지금 완전히 스윙 모양을 되게 많이 바꾸신 거기 때문에 되게 많이 이상하실 거예요.
네, 완전 바뀌었어요.
그리고 공도 좀 많이 안 맞으실 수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어드레스 손이 조금만 더 낮춰주실게요.
네.
네, 좋으세요. 네, 그래도 잘하셨어요, 지금.
와, 불편해요.
<laughs> 불편하시죠?
네.
불편하면 좋으신 거예요.
아, 네.
<laughs> 교정을 하려면 불편해야 되기 때문에 동작이.
<laughs> 네.
다시 한번 더 쳐보실게요. 느낌 많이 이상하세요?
네.
이상하실수록 좋은 거예요.
네.
네.
낮추고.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없어서 좀 답답하시겠지만 제가 있으니까 믿고 한번 쳐보세요.
네. 네.
자, 그쵸, 그쵸.
이렇게.
그리고 회전.
이렇게.
그리고 밑으로. 지금 계속 헤드 페이스가 열리시면서 좀 닫히지 않으시니까 약간 훅을 조금 낸다는 느낌으로 하셔야지 좀 페이스가 스퀘어로 들어올 것 같거든요.
이렇게.
네, 다시 어드레스 한번 해보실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지금 만들어야 되는 모양이 이렇게 쭉 좀 쫙 펴져 있어야 돼요.
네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고 쭉 펴져 있는 상태로 헤드가 더 11시 방향 쪽으로 던져지게.
네.
자, 여기서 다시 백스윙 한번 들어보시고 다시 다운스윙. 그쵸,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더. 네. 그쵸, 그쵸. 제가 여기 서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만약에 이렇게 당겨지게 되면은 팔꿈치로 저 때리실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 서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한번 해보실게요.
네네네.
그쵸, 팔로우가 이렇게 조금 더 릴리즈도 잘 되고 잘 돌아가실 거예요.
네.
한번 바로 쳐보실게요. 잠시만요. 네.
서 계실 거예요?
아니요.
네. <laughs>
<laughs> 저 빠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치세요. 저 여기 서 있어요.
네.
오, 그쵸, 그쵸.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
네. 여기 이렇게 뻗어야 되는 거구나.
공은 잘 맞진 않았지만 그 우측으로 날아가지 않고 지금 확실하게 왼쪽으로 보냈어요.
네네.
다시 한번 또 쳐보실게요. 네, 어드레스 손 낮추고 상체 숙여져 있는 상태로 takeaway는 계속 똑같이 해주실 거예요.
네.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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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레스. 네, 이렇게 조금 더 낮추시고, 네, 저 여기 또 서 있어요.
네. 빼고.
Good shot. 네, 다시 한번. 그래도 맞는 느낌은 조금 더 묻어 맞는 느낌 나지 않으세요?
네네.
네. 자, 잘 치실 수 있어요.
골반 들고.
조금만 더 꼬리뼈 세우시고, 네, 치세요. Good shot. 어쨌든 지금 여기 팔로우 바꾸고 나서 구질이 완전히 우측이 아니라 왼쪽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네네.
이렇게 돼야지 계속해서 좀 익숙해지시면 거리가 더 많이 나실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는 한번 편하게 너무 이렇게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네, 저 여기서 나갈 테니까, 네, 편하게 한번 스윙해 보세요.
편하게. 네. 네, 편하게. 그 느낌으로.
네, 테이크백만 신경 써주시고 그대로 계세요. 잠시만요. 왼쪽 어깨가 살짝만 정렬이 이렇게 돼야 맞는 거예요.
음.
낮춰주시고, 네. 네, 나쁘지 않으셨어요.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다시 또 제가 여기 서 있을 거예요.
네.
네, 치세요.
네.
지금 좀 잘 안 되셨어요. 던져주는 동작이. 괜찮으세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어드레스도 바꾸고 또 신경 쓸 게 너무 많으시다 보니까 아마 오른손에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셔서 더 클럽이 던져지지 못하고 잡고 다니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아. 다시.
다시 한번 어드레스 해보시고, 자, 백스윙 잘 갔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좀 손목이 좀 부드럽게 잘 돌아가야 돼요.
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손만 하는 게 아니라 몸통도 도세요.
네.
그쵸? 네. 네. 다시 또 한번 백스윙 드셨다가 공 치지 않으시고 여기서 와보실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도 이렇게 손목을 돌리는 거를 오른손으로 이런 식으로 돌리고 계시거든요.
아, 네.
자, 오른손에 힘 빼고 왼손으로 좀. 그쵸, 그쵸. 다시, 다시. 그쵸. 네, 또 쳐보실게요. 자, 공 위치 잘 체크하시고, 자, 어드레스 좀 틀어졌으니까 다시 어드레스 다시 딱 서셨다가, 네, 다시.
자, 이렇게
네, 그쵸.
하고,
공 위치는 항상 왼쪽 발 안쪽에 두시고, 네, 잘하셨어요.
골반 열고.
그쵸. Good shot.
자, 이 구질로 정타에 맞으면 한 160m까지 나가실 텐데.
잘해볼게요. <laughs> 다시.
<laughs> 아니, 잘하고 계시니까
정신 차리고.
조금 더 왼쪽이요. 공 위치 조금 더 왼쪽 가셔야 돼요. 잠시만요.
이 정도.
좀 정렬을 좀 해드릴게요. 그대로 계세요. 공 위치 여기요. 그러면 생각보다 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어드레스 그냥 서세요.
네.
네, 편하게 서신 다음에 공 위치만 요 그립 쪽으로. 네, 계속 뒤에 있으면 헤드 열려있는 채 맞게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아. 그 정도로.
네, 저 여기 서 있어요.
네.
자, 괜찮으세요? 다시 또.
여기 하고.
좀 어떠세요? 공 맞는 느낌이라든지 헤드 돌아가는 뭐 요런 게 좀 느껴지세요?
처음보다는 편해지고, 그러니까 돌아가는 느낌 살짝 나는데, 그러니까 아까 전에 너무 어색했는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숙이고 골반 들고 손목 내리고, 네, 테이크가 조금 어렵네요.
네. 어떤 게 좀 편해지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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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akeaway는 좀 편해지셨어요? 네. 네, 그거는 이 시작하는 힘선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드실 수 있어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엄청 잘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면 금방 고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열리지 않게 잡고.
네. 요런 거는 조금 많이 깎이신 거예요. 제가 여기서 봤을 때 헤드가 이렇게 열려서 확 들어왔어요.
네네.
그러면 네네.
그때 이게 안 된 건가요?
근데 여기서 지금도 빈스윙 하신 것처럼 이렇게 우측 손으로 확 돌리시는 게 아니라 이 손이 낮게 있어야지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네, 하지 말고. 왼손으로.
그래서 손은 좀 안쪽에 있고 헤드가 11시 방향 쪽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오른손으로 이렇게 돌리려고 하시면은 헤드가 확 앞 9시 방향 쪽으로 오잖아요.
네.
자, 그래서 방향이 이렇게 다가 헤드가 이렇게 11시 방향 쪽으로, 헤드가 저쪽으로.
네.
네, 다시 지금도 오른손에 힘 빼셔야 돼요. 자, 오른손 엄지검지 한번 떼볼게요.
네.
엄지검지만 빼고 훨씬 잘 넘어가시죠?
네네네.
훨씬 편하시죠?
네.
그쵸, 그쵸. 다시 피니쉬 다 넘어오시고. 그쵸, 그쵸. 네, 다시 한번 쳐보실게요. Good shot. 요런 거 맞는 느낌 좀 어떠세요?
네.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백스윙도 좋아지시고 지금 손 릴리즈 되는 거 넘어가는 것도 훨씬 잘 되고 계시거든요.
아.
네. 네.
아이고.
네. 그래도 나쁘지 않으셨어요. 자, 라스트로 하나만 좀 더 쳐보실게요.
뒷땅? 네.
네. 네. 지금 엄청 잘하고 계세요, 지금.
네.
여기서는 지금 비교를 할 수가 없지만 나중에 방송 보고 나면 뭐야, 되게 많이 변했어 이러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구력 4년의 염혜린 골퍼, 우드샷 비거리를 향상하면서 예쁜 스윙 자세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우선 하늘을 바라보고 있던 오른손 그립을 조정하고 손목도 아래로 낮춰줍니다. 백스윙을 들 때는 왼쪽 어깨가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해주고 어드레스 시 너무 세워진 상체도 숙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팔로우스루 시 양팔을 쭉 뻗어주면서 클럽 헤드를 11시 방향으로 던져준다고 생각해줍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스윙을 교정한 결과 우선 달라진 오른손 모양이 눈에 띄는데요. 그립과 손목 위치를 조정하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회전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또 회전 없이 팔로만 들어올리던 백스윙을 몸통 회전을 통해 안정적으로 만들어 보기 좋은 스윙 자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